안녕하세요. 정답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의 상승 전환이라는 희망적 전망이 쏟아지고 있지만 저희는 냉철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하락세 지속을 전망합니다. 왜 지금 신중해야 하는지 핵심 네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KB 구월 동향을 보면 서울 아파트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 송파, 성동, 분당 등 일부 지역의 반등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건 전체 시장의 흐름이 아닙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구 중 열일곱 개구는 여전히 전고점 대비 이천사십 퍼센트 하락한 약보합세입니다. 특히 광명시처럼 거래량이 급감하며 오른 지역은 지속적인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가격 상승을 위한 근본적인 조건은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는 상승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지방 시장입니다. 광주광역시 아파트 청약에서 연이은 미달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올해 광주 전체 청약 경쟁률은 영 점 오 대 일에 불과합니다. 높은 분양가와 천삼백 세대에 달하는 미분양 적체는 신규 공급에 큰 부담을 주고 시장 회복을 가로막는 근본적인 한계입니다. 정부 정책 역시 시장의 하방 압력을 가중시킵니다. 육백이십칠 규제에 이어 내년 주담대 규제 강화 정책은 매수 심리를 더욱 위축시킬 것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대규모 입주 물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세 시장은 물론 매매 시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 상승 전망 보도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저희 정답부동산은 단편적인 지표보다는 시장의 전반적 흐름과 근본적인 문제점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지금은 과거 영끌과 같은 무리한 투자를 할 때가 아닙니다. 현명한 자산 관리를 위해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매도, 매수 임대 임차 투자 상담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주변인들께 추천해주세요.